안녕하십니까. 관광자원의 이해, 관광자원의 이해 관자 구주차 동영상입니다. 구주차 동영상, 어느덧 구주차가 됐네요. 어, 다음 지금 하는 동영상을 녹화하는 시점은 오월 팔일이군요. 금요일 오전 여덟 시 오 분입니다. 오전 여덟 시 오 분. 예, 어떻게 개강 대면 수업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지금 계속 고민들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다음 주부터 오월 십일일부터는 일부 과목의 과목들, 잠깐만 조금 뒤로 밉시다. 음. 아, 실험 실습이라든가 그러는 걸 하는 것 같아요. 우리 같은 경우는 국제관에서는 외식경영학과만, 외식경영학과만 수업을 시작한다고 그랬던 것 같고, 공대나 보건대 또 음대 같은 경우는 웬만한 건 다 하는 것 같아요. 아마 다음 주가 지나면 조심스럽게 예측하건대 십팔 일쯤에는 대면 수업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합니다. 예측을. 근데 뭐 변수가 뭐 워낙 많으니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고, 그 다음에 어, 어제 오늘이 오월 팔일이라고 그랬죠. 어버이날이네요. 어, 오월 팔일인데 어제 뉴스에 의하면 뭐 이태원의 한 남자가 확진이 됐는데 클럽을 네 군데가 다섯 군데에 갔다고 그러죠. 그리고 그 사람의 친구도, 친구도 바로 확진이 됐다고 그러고, 어쨌든 정확한 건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지금 교과목을 진행하는 담당 교수로서 제일 걱정스러운 거는, 부-, 걱정스럽다기보다는 부담스러운 건 뭐냐면 여러분의 성적이요. 출석 갖고 성적, 그, 출석은 중요하다고 그랬는데 출석을 어저께 대충, 대충 확인을 해보니까 출석률이 약 구십팔 퍼센트가 돼요. 그러니까 출석은 변별력이 없겠죠. 물론 그 구십팔 퍼센트 출석을 안 하시면 그분은 치명적인 죄가 될 것이고, 그래서 시험을 어떻게 볼 것인가 모르겠어요. 아무 생각이 안 나요. 그냥 지금은 제가 뭐 고민을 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제, 제, 제 의지대로 하는 것도 아니고, 정부의 방침과 그것을 따르는 학교의 방침에 따라서 움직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쨌든 고민이 많이 됩니다.
그 다음에 조별 발표는 어떻게 할 건지 그것도 고민이 되고요. 그래서 어쨌든 만약에 어, 변동사항이 있으면 동의 알림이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학과장 교수님이 보낸 메일에 의하면 어, 각 학년 총대가 결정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총대를 통해서 연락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어, 자, 봅시다. 오늘은 여러분 교재 칠십이 페이지죠. 어, 지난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는 뭐 여러 가지로 해서 관광지 발전 영향 요인에 관해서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관광지 발전 유형, 발전 유형을 보면 요거는 여러분들의 요 책 교재에 요, 요쪽 표 있죠. 요쪽 표, 표를 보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표를 보면 첫 번째, 어, 관광지가 발전하는 것 중에 이제 공간 자체의 발전적 변화하고 시간적, 어, 이 번 시간 경과에 따른 공간의 발전 변화가 있는데, 어, 여기서는 중요한 거는 고-, 관광지, 어, 자체의 발전적 변화만 설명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교재 칠십삼 페이지에 있는 그림 삼 다시 구를 보시면 됩니다. 관광지 자체의 발전 유형을 보면 첫 번째 블럭의 집적에 의한 발전 돼 있죠. 그래서, 어, 그림 삼 다시 일에, 어, 삼 다시 일에 아니, 삼 다시, 삼 다시 구에 첫 번째 그림을 보면 원래는 동그라미 두 개가 양쪽에, 양쪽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그것이 확장, 확장이 되다가 어느 순간에 두 개가 그냥 하나로 뭉쳐져서 큰 단위가 돼버렸죠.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해운대 따로, 해운대 해수욕장 따로, 광안리 해수욕장 따로 이렇게 각자 발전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이게 뭉쳐져서 그냥 부산 해수욕장 뭐 그런 식으로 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블럭의 집적에 의한 발전이고요. 두 번째는, 두 번째 그림은 시설의 다양화에 의한 발전. 처음에 왼쪽에 동그라미 하나가 있었죠. 그 옆에 그 위쪽으로 작은 동그라미가 하나 생겼죠. 그게 블럭의 집적이 된 거겠죠. 그리고 밑으로 자꾸 역전이니까 연장이 되는 거죠. 이런 경우는 뭐가 있을까요? 그래요. 통영 케이블카를 생각을 해봅시다. 통영 케이블카. 뭐 가보신 분도 있고 안 가보신 분도 있고 안 가보셔도 상관없어요. 통영 케이블카는 초기 단계에서부터 아, 참여를 했던 것 같죠. 또 초기 단계에서는 제일 힘이 들어온 것 같아요. 어, 케이블카 초창기였어요. 그걸 그래서 통영에 무지 많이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은데, 만드는데 제일 힘들었던 건 뭐냐면 그 산에 밑에 조그만 암자가 하나 있죠. 암자의 스님들이 무지 발, 어, 반대를 하셨어요. 이유가 뭐냐면 물론 환경단체들도 반대를 많이 했고요. 그죠? 그런데 암자의 스님들이 어, 케이블카가 위로 지나다니면 그 불자로서 수행을 하는데, 수행에 전념하는데 지장이 많다 뭐 그래가지고 그래서 대판 소리질러 싸우다가, 아니 열심히 그냥 불경 공부하시는데 열심히 하시면 산꼭대기 그거 높은데 지나가는 게 뭐 들리지도 않을 텐데 왜 그러시냐고 막 순간 화를 못 이겨서 그랬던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어쨌든 그리고 통영 같은 경우는 굉장히 성공한 케이스였죠. 지금은 우후죽순으로 다른 지역에서도 케이블카가 생기지만, 그래서 케이블카 생기고 그걸로 하다가 이제 확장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어, 루찌 생겼죠. 그죠? 밑으로 밑으로 확장이 돼가는 과정이에요. 또 세 번째는 시설 규모의 확대에 의한 발전. 예. 어, 그러니까 놀이동산 같은 게 처음에는 조그만 회전목마나 뭐 그 정도만 있었다고 그럽시다. 그래서 자꾸 자꾸 생기죠. 바이킹도 생기고 뭐도 생기고 뭐도 생기고 자꾸 자꾸 생겨가는 거죠. 그런 거예요. 그다음에 토지 이용의 고밀도화는 어, 이런 거 있죠. 이런, 이런 건 어떤 걸 예를 들 수 있냐면, 어, 합천 같은 데 보면 영상 테마파크 있잖아요. 영상 테마파크 같은 게 처음에는 어, 특별하게 영화, 또 연속극이나 그런 걸 세트장으로 촬영하기엔 세트장으로 만들었다가 그 옆에는 또 독립군 영화를 찍으니까 독립군 세트장을 만들고 옆으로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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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안에서 오밀조밀하게 자꾸 자꾸 늘어가는 거죠. 예, 그런 걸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도 중요한 거는 관광지 공간은 발전을 한다는 거죠. 관광지는 발전을 한다는 거예요. 지금 보면 아, 비관적인 소식은 비관적인 소식은 해, 당분간은 해외여행을 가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죠? 코로나가 가라앉아야 되는데 모르죠. 그것도 또 어느 날 갑자기 또 될 거는 같은데 힘들고, 지난 어, 연휴에는 제주도라든가 강원도 쪽을 중심으로 해서는 많은 관광객들이 갔고, 근데 과연 이게 이제 잘하면 요 위기가 기회라고 그러죠. 위기가 기회라고 그러죠.
그래서 코로나 사태가 우리가 중국 옆에 있기 때문에 바로 먼저 감염이 돼서 먼저 겪었지만 어느새 우리는 코로나를 치료하고 확진자를 발견하고 하는 과정에서는 세계에서 최고의 나라가 돼버렸죠. 광, 어, 또 엊그저께는 그 뭐죠? 그 프로야구 중계를 하는 거를 무관중으로, 무관중으로 중계, 프로스포츠가 전 세계 최초로 지금 중계가 되고 있죠. 그래서 미국 스포츠 티비에서도 한국의 야구 중계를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엔씨 다이노스 같은 경우는 미국의 노스캐롤라이나주, 노스캐롤라이나, 거기도 약자로 엔씨가 되겠죠. 그래서 노스캐롤라이나는 어, 주 자체, 주를 대표할 만한 야구팀이 없대요. 그래서 주, 노스캐롤라이나 주 사는 사람들이 엔씨를 막 응원한다고 그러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삼성 핸드폰 에스 이십인가가 나오니까 그걸 사겠다고 그러는 사람도 많고. 자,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지금 이게 관광지로 이제 서서히 우리부터 시범적으로 개장을 하고 해서 잘만 하면 세계 많은 나라 사람들이 또 여기 올, 올, 놀러 올 수 있어요. 왜냐하면 방역 선진국이고 안전한 나라고. 근데 위기가 기회가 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기회가 또 독이 될 수도 있어요. 이때 잘하면 관광 선진국이 될 수도 있고, 이것과 엮어서 케이팝도 엮, 엮을 수도 있고, 케이뷰티도 엮을 수 있고, 케이팝은 뭐 대표적인 게 방탄소년단이죠. 비티에스. 케이뷰티는 화장품 같은 거야. 거야. 그래서 그런 걸 엮으면 될 수 있죠. 그래서 관광은 굉장히 복합적인 학문이에요. 복합적인 학문. 여러분들이 앞으로 진출하는 거죠. 저는 관광업에 진출할 거예요. 그랬는데 어, 일 학년 때 관광 원론 시간에 그런 얘기도 했던 거예요. 관광산업은 굉장히 포괄적인 산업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갈 건가, 단순하게 이게 무슨 어, 집적에 의한 발전, 시설 다양화에 의한 발전 이런 걸 외우는 거는 그닥 큰 의미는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내 주변의 환경이 어떻게 바뀌느냐에 따라서 그걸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치유하고, 그래서 지금 프로야구도 얘기하고 화장품 얘기도 하고 하는데 어, 여러분 중에 일부 사람들은 교수님 관광 자원 시간에 무슨 프로야구 우리가 무슨 스포츠학과입니까? 체육학과입니까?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거고, 저희가 무슨 화장품 회사도 아니고 라고 얘기를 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사세요. 뭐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관광은 굉장히 포괄적이라는 거죠. 화장품만 제대로 돼도 화장품 때문에 관광이 되는 수도 생겨요. 파리 가면 명품 가방 사려고 쭉 루이비통이고 뭐고 쭉 줄 서서 가잖아요. 그게 관광 코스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내가 사는 생활 하나하나가 관광 상품의 가능성이 있어요. 어, 어떻게 보면 뭐라, 뭐랄까, 닭발. 저는 한 번인가 먹어봤는데 닭발 같은 경우도 어떤 나라에서 보면 굉장히 혐오식품이라고 그럴 수 있겠죠. 근데 그걸 어떻게 포장하느냐에 따라서는 우리만의 독특한 관광 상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게 창의적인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말도 안 되는 걸 다 갖다 붙여보세요. 연속극, 뭐 태양의 후예인가요? 얼마 몇 년 전에 했었죠. 그거 하니까, 아, 그게 박근혜 정부죠. 그 탄광, 폐탄광을 갑자기 또 관광지로 개발하고 그런 경우 생기잖아요. 그렇게 하다 보면 되긴 돼요. 근데 그거는 성공은 못했던 것 같아요. 자, 옆으로 새는, 옆으로 또 새는데, 어쨌든 그런 것들, 우리 주변의 환경이 코로나 사태를 위해서 바뀐다. 그래서 어떻게 바뀌는 건데 관광하고 연결이 될 건가 말 건가. 교수님, 요즘 관광업은 망한다는데요. 예, 역사적으로 보면 모두가 잘 사는 거는 이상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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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했던 게, 어, 공산주의죠. 공산주의. 다 같이 일하고 다 같이 먹고 산다. 그런데 역사적으로 증명이 됐죠. 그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더라. 그렇게 증명이 됐어요. 그래서 모두가 잘 사는 건 불가능해요. 그런데 그럼 누가 잘 사는 건데요? 생각하는 사람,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잘 살 수 있는 거죠. 관광은 성공 가능성이 많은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됐고요. 거기에 보면 시간 경과에 따른 공간의 발전적 변화는 넘어가겠습니다. 관광지의 생애 주기, 버틀러가 한 거거든요. 그것도 그림 삼 다시 십일에 있는데 넘어가죠. 넘어가고 이 책, 이 교재에는 빠져 있는데 관광지의 발전 단계에 대해서 설명을 할게요. 관광지의 발전 단계. 음, 어, 여러분이 안 갖고 계신데 요, 어, 자, 작년판에 있는 거거든요. 작년판에 있는데 요걸 갖고 설명을 할 거예요. 근데 뭐 요게 없어도 말로 설명이 가능할 것 같아요. 파워포인트를 지난번에도 고, 진짜 최근에도 고민을 많이 하는데 어느 게 더 학생들한테 전달하는 게 효과적일까 갈등을 많이 하는데 그냥 원래 하던 대로 가기로 했어요. 자, 관광자, 관광지의 발전 단계를 보면 크게 여섯 가지로 나눠요. 여섯 가지. 여섯 가지. 첫 번째 단계가 이제 자원 단독기요. 어, 예를 들면 어느 지역에 산골짜기에 산 중턱쯤에 온천이 하나 있다고 칩시다. 근데 뭐 더물이 나오는 것 뿐이지 뭐 동네 사람들이 알지 뭐, 뭐 광-, 외부지에 알려지질 않았어요. 그럴 때는 관광지라고 부를 수 있는 단계는 아니죠. 그죠? 그래서 그게 자원 단독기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원 단독기. 첫 번째 뭐 자원 단독기라고 표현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관광지라고 부를 수 있는 단계는 아닙니다. 두 번째는 관광 기반 정비기. 이거는 이제 그 지역의 군수라든가 새로 되면서 요걸 가지고 어떻게 먹고 살 방안을 찾아보자 고민을 하는 거죠. 그래서 관광 기반 정비기인데 여기서는 이제 온천이니까 질병 치료의 형태로 발전할 건지 아니면 다른 형태로 온천을 통한 뭐 물놀이 공간을 만들 건지 결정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거기에 관광 기반 정비, 거기에 따라서 시설들이 달라지겠죠. 그러면서 이제 거기까지 산중턱에 있다고 그랬으니까 거기까지 올라가는 길도 내야 되고요. 또 주변에 숙박시설도 몇 군데 만들어줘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관광 기반 시설, 기본적으로 아직까지 그렇게 큰 관광지라고 할 수 없으나 관광할 수 있는 기반인 정비가 되는 거죠. 세 번째는 각종 시설 정비기요. 관광 시설 정비기. 일단은 온천으로 가기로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주변에 온천을 위한 호텔도 짓고요. 여러 가지 시설들이 들어가죠. 뭐 편의점 들어갈 거고요. 근데 이 시설 정비기에서 우리나라의 사례를 보면 시설 정비기에서 가장 큰 문제가 뭐냐 하면 원래 지역에 원래 있었던 지역의 특성을 잃게 될 가능성이 있어요. 이 세 번째 관광시설 정비기에서는 지역의 특성을 잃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온천으로 가기로 했는데 갑자기 피씨방이 생기고 뭐가 생기고 갑자기 놀이시설이 들어오고 뭐 정신 못 차린 거죠. 원래 여기는 그러니까 뭐라고 할까, 잡탕이 되는 거죠. 잡탕, 짬뽕. 자기의 색깔이 없는 거예요.
관광지에서 제일 중요한 거 아니죠. 관광지뿐만 이렇게 생각합시다. 관광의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가 매력이라고 그랬죠. 매력, 끄는 힘. 독특함이 매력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잡탕이 돼버리면 그걸 일정. 그래서 지역의 특성을 잃게 될 가능성이 있다 이거죠. 그게 세 번째 관광시설 정비. 다시 정리하면 첫 번째는 자원 단독기, 두, 두 번째는 관광 기반 정비기, 세 번째는 관광시설 정비기. 그래서 자신의 특성을 가지면서 제대로 정비만 한다 그러면 훌륭한 관광지가 되겠죠. 그래서 네 번째는 이제 관광지의 발전기, 네 번째 관광지 발전기. 이제 뭐 독특하게 온천 관광지로 쫙 발전이 돼 가는 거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 안정기, 쇠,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쇠퇴기, 네 번째 관광지 발전기, 다섯 번째 안정기, 여섯 번째 쇠퇴기, 쇠퇴기. 아, 예. 시간이 안 보여갖고 이렇게 해야 시간이 보이네요. 예. 됐습니다. 이걸 생각을 하면 부곡 온천이요. 부곡. 어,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 제가, 어, 제가 중학교 때 나왔나요? 그게? 그때는 하와이 간다고 그랬어요. 하와이. 그게, 어, 저 미국명 하와이 가는 게 아니라 부곡 하와이 얘기하는 거예요. 한때는 번성했었죠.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그 여러분들 신입생 때, 신입생 때 거기서 신입생 오리엔테이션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 그러나 지금은 별로 관광지가 안 되죠. 거의 죽어버린. 물론 어, 부곡 하와이만, 부곡 하와이 자체는 문을 닫았어요. 그러나 그 주변에 여전히 온천들이 있고 그런데 사람들이 별로 안 가요. 사람들이 안 가요. 그러니까 어, 이제는 안, 안정기를 지나서 쇠퇴기, 지난번에도 그랬죠. 진시황 생각하라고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발전하다가 궁극 정점에 가서 어떻게 해서든 이걸 유지를 하는 그걸 하는데 잘 되니까 거기에 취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뭐 가만히 있어도 손님 오는데 뭔, 뭘, 뭘 하냐 뭐 그러고 있다가 온천이라는 게 폭 망해버렸죠. 아마 지금도 한동안은 망했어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세대에서는 우리 집에 있는 애들은 온천, 근데 몇 번 데리고 왔는데 좋아하더라고요, 이제는. 왜냐하면 온천 그러면 할아버지 할머니들만 가고 일본 가서 벚보 가고 뭐 그런 것만 생각하는데, 굳이 제가 생각했던 건 뭐였냐면 온천을 가는데 꼭 홀딱 벗고 목욕을 하러 가야 되느냐 이거죠. 수영복 입고 온천을 즐길 수도 있죠. 그래서 덕구 온천인가 그런 쪽에 가면 수, 요, 요즘에 이천에 헤르메텐인가요? 이천 온천도 그렇고 대부분의 온천이 이제 변신을 했죠. 남탕 여탕 따로따로 들어가지도 않고 가족 단위로 수영복을 입고 들어가면 돼요. 수영복 입고 들어가도 그 물이 다 온천물이잖아요. 그렇게 해서 즐기는 경우, 즐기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가족 단위로도 수도권에서 많이 가요. 그러나 여전히 부곡은 별로예요. 또 경남에 또 있죠. 창원 쪽에 마금산 온천이 있죠. 네, 마금산 온천 그쪽 가보면 맨 호텔, 모텔, 여관 그런 거밖에 없단 말이에요. 또 해운대도 온천이 있죠. 뭐 가족탕도 있고 무슨 원탕 뭐 이렇게 써 있는데 그것도 역시 쇠택이죠, 쇠택이. 그걸만, 그것만 잘 살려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데 그런 아이디어들을 아직까지는 못 내고 있어요. 자, 거기까지 하고, 어, 이제는 관광자원의 이용인데 요거는 두 번째 동영상에서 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멈추겠습니다.